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내돈은내가번다. <laughs> 내돈내번의 그림쟁이 릭.
글쟁이 수량.
촬영 맡은 김성현입니다.
네.
오. <laughs>
오늘 되게 약간 특별한 일을 하시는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네.
일단 외모부터 그리고 약간 이런 옷차림부터 범상치 않으신데요. 네, 수량님, 네, 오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국악하시는 유은정님인데요. 저도 이제 주변에 뭐 1인 기업도 많고 프리랜서도 많은데 국악하시는 분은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이제 소개를 받아가지고 은정님이랑 먼저 이제 잠깐 짧게 통화를 하고 모셨는데 되게 국악하면 제 머릿속에는 사실 딱 뭐 고정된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그쵸.
근데 워낙 나이도 젊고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지 소리만 하는 게 아니고 강연도 하러 다니시고 국악을 중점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잘 퍼져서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소리꾼이니까 소리로 한번 승부를 해보겠습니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laughs>
오, <laughs>
우와, 이렇게 즉석에서 나오는 거군요.
연습했어요. <laughs>
아니, 목소리가 확 올라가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인이고요. 유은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 이름보다는 강연소리꾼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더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저는 국가무형문화재 제29호 서도소리 이수자인데요.
오.
서도소리는 북한 지역의 민요예요. 그래서 북한 지역에서 쭉쭉쭉쭉 전해 내려오는 민요를 저는 7살 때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소리만 하지는 않고요. 이 소리를 하면서 돈도 벌고, 그리고 사람도 만나고, 그리고 또 재밌는 경험도 하면서 살고 있는 강연소리꾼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환영합니다. 제가 되게 많은 분들을 뵙는데 국악인은 이렇게 뭔가 직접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까 잠깐 말씀하긴 하셨어요.
네.
어떻게 국악의 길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다녔을 때 초등학교에 방과후 학교가 처음으로 이제 운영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근데 그때 저희 집은 음악을 하는 집안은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방과후 학교에 결원이 생겨서, 그러니까 빈자리가 생겨서 무조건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쭉 보다가 가야금반도 있고 민요반도 있고 또 장구반도 있고 여러 가지 반이 있더라고요.
오.
근데 다 하나씩 체험은 해봤는데 이상하게 그 민요라고 그때는 민요인지도 모르고 노래, 옛날 노래라는 반인
음.
음.
줄 알고 들어갔어요. 이제 들어가서 방과후 학교를 조금씩 이렇게 다니면서 아무래도 처음 하는 방과후 학교니까 뭐 대회도 내보내야 되고 아무래도 보여지는
음.
음.
그런 게 있어야 되는 학교였거든요. 그래서 같이 공연도 나가고 뭐 대회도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좀 재밌다. 특히 이제 민요는 제가 7, 8살 때 느꼈을 때 이게 시김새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소리를 그냥 아 이렇게 안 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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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떠는 게
시김새?
네.
있는데
오,
되게 구수하네요.
이게 <laughs> 제가 8살 때인데 구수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계속 따라하다가 아, 이걸 좀 해봐야 되겠다 싶었던 거는 이제 그걸 할아버지 앞에서 했어요.
<laughs> 어.
음.
할아버지 나 요즘 이거 한다 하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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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했는데 저희 할아버지가 북한에서 오셨거든요.
네. 너무 좋아하세요? 어.
근데 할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저한테는 증조 할아버지가
오. 음.
네.
되는데 사실 증조 할아버지가 이제 북한에서 소리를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기생분들이 더
음.
어.
익숙하잖아요.
음.
그런 곳을 권번이라 하는데 그곳에서 소리를 알려주던 선생님이셨대요.
아.
북한 평양에서.
오.
아.
근데 아무래도 이제 한국전쟁이 있고 저희 할아버지는 아기였을 때 저희 그 남한으로 넘어오셨으니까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딱 소리하는 기억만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어, 어.
허.
그 명절에 내려와서 이걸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깜짝 놀라셔가지고 그거 어떻게 하냐고 해서 알려주셨어요.
아. 아.
이렇게 했으니까 그거
아. 그럼 부모님은 아니지만 그 윗대에 소리하는 분이 계셨네요.
네. 그래서 저도 모르게 갑자기 국악을 전공하게 됐어요.
음. <laughs> 아니, 그 7, 8살이면 완전 꼬꼬만데 그때 국악에 관심을 갖게 되게 신기하다.
<laughs> 네. 저희 할아버지는 제가 신동인 줄 알고 <laughs>
이게 아마 이거는 약간 운명이다 라고 생각하신 게 아니셨을까,
<laughs>
네.
어.
아니었을까.
그 신동인 줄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저를 데리고 다니셨어요.
네.
학원도 데리고 다니시고. 네.
아, 그 어린 나이부터.
네. 이렇게 좀 알려줘야 된다고 저희 부모님은 가만히 계셨는데
네. <laughs> 근데 서도소리 되게 특이하네요.
그때는 서도소리인 줄도 몰랐어요.
네.
그때는 그냥 노래, 옛날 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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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까 제가 이렇게 했을 때 깜짝 놀라셨는데 저도 약간 이게 카세트 테이프가 늘어진 소리나 그런 건 줄 알고 어렸을 때 그냥 신기해서 계속 따라했지 이걸로 막 밥 벌어먹고 살아야 돼, 이걸로 막 전공을 해야 되는 아니었어요.
네네네. <laughs> 아, 네. 어,
네.
그치.
그냥 재밌어서 따라다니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음, 음. <laughs>
그 약간 일찍 진로를 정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잖아요, 수량님.
네네. 아, 저 그런 사람 대단한 게, 제가 아는 분 중에 최주연 님이라고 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런 분들이 너무 신기한 게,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될 때까지 자기 진로를 못 정하다가 고3 때 그때서야 막 이제 대학교를 가야 되니까 무슨 학과를 갈까 그때 막 고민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일찍 이렇게 진로를 정하고 근데 그 사이에 한 번도 틀어지지 않았다는 게 저는 너무 놀라운 거예요.
네.
그래서 어, 그 이제 어렸을 때 뭐 그냥 아 이게 좋으니까라고 해볼 수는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변함없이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는. <laughs>
어?
아니 무슨 이 어린 나이에 왜 이래요?
그니까.
사실 이제 대학을 앞두고 있었을 때는 아무래도 7살, 8살 때부터 쭉 시작했을 때는 생각이 학교에 고정이 돼 있었어요.
어, 네네네. 네.
내가 지금 하는 걸
음,
음,
전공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이 전공으로 학교를 가보자.
음, 음, 음,
그리고 이 전공으로, 그러니까 당장의 목표는 중학교, 그리고 중학교 때 목표는 고등학교, 다 이제 국악을 하는 쪽을 갔거든요.
음, 음,
그리고 고등학교를 가서는 이제 대학이 목표였어요.
네네.
그래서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이 쭉 하나의 목표만 보고 달리다가 대학을 와서는 슬럼프가 왔어요.
음, 음,
그치.
네.
대학에 와서야.
네. 대학에 와서야 딱 좋았던 기억은 한 3개월 가고 한 4월, 5월부터 내가 이제 20살이 됐는데 이제 사춘기처럼 온 거죠.
어, 음, 음,
내가 이제 20살이 됐는데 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어,
하면서 여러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이제 아나운서를 도전해
음, 음,
갑자기?
봤습니다.
음,
갑자기. 네, 갑자기 이제 교양 수업도 듣고 이런
아,
음,
대외 활동도 하다가 말하는 거를 좋아하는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제가. 그래서
음,
음,
처음에는 아무런 정보가 없으니까 이 말하는 거를 그러면 어떤 직업이 있지? 하다가 생각한 게 아나운서밖에 없었어요.
음, 어,
그치.
그래서 일단은 겁도 없이 아나운서 문을 계속 두드렸어요.
<laughs>
오,
학교 아나운서도 막 도전해본다 그러고 그러다 다 떨어지고 그래서 이 길이 아닌가 싶을 때마다 다 떨어지고 근데 또 해보고 하다가 이제 아나운서 교육도 받고 여러 가지 이제 딴 데 가보고 근데 항상 그거에 대한 건 말하는 쪽으로 계속 갔었어요.
어, 어, 음, 음, 어, 음,
왜 그랬냐면 저는 무대에 서는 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음,
음,
이 무대에 서는 게 노래만 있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면 아나운서 쪽을 그래서 팠다가 또 아나운서를 팠더니 MC도 있다 그러고 MC를 팠더니 또 레크레이션 쪽도 있고 근데 또 제가
음, 어, 어, 음, 음, 어, 어,
오,
레크레이션을 되게 좋아해요. 막 방방 잘 뜨고 막 갑자기 사람들을 2시간 동안 들었다 놨다 하고
<laughs>
잘하실 것 같아.
어.
혼을 쏙 빼놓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 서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군요.
네, 네. 그래서 나는 대체 어떤 사람인가?
어, 어, 시선을 즐기는 사람?
네. 그래서 나는 관종인가? 이거를 <laughs> 고민하게.
관종인가? <laughs>
근데 그러다가 이제 관종은 나쁜가?
어.
아닌다.
나쁜가?
아니, 나쁘지 않지.
그러면 세상에 의미 있는 관종이 돼보자 해서 다시 국악 쪽으로 돌아왔어요.
왜요?
아나운서가 다 떨어져가지고.
어,
그래서 갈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나운서 쪽을 쭉 하다가 리포터도 갔어요.
어, 어,
그래서 네, 리포터 쪽에 있는 분들이 주셨던 조언이 말하는 걸 국악이랑 연결해봐 이러시더라고요.
네. 어,
오,
그래서 그 말만 딱 던져주셨는데 집 가면서 생각해보니까 그래, 국악을 굳이 왜 그만두지?
음, 음,
지금 국악을 하면 원래 지금 국악 시작하는 애들보다 내가 한 15년은 빨리
음,
그치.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아나운서 하면서 느꼈거든요.
음,
어렸을 때부터 아나운서 준비하는 친구들은 제가 이길 수가 없어서 그러면 어렸을
어,
어,
때부터 내가 준비했던 거에다가 말을 넣어보자 라고 해서 그때부터는 이제 지인분들 국악 공연에 다 이제 무료로 사회 봐준다고.
음,
오,
왜냐면 아나운서 할 때 reporting 그런 걸 제가 직접 쓰면서 학원에서 배우니까 그걸 가져가서 이렇게 이렇게 친구들부터 아름아름 시작해서 독주회 때 내가 사회 봐줄게 해가지고 막 너는 옷 갈아입을 시간 벌 수 있어 해가지고 계속 쭉쭉 사회자 그런 경험을 쌓다가 그러다가 이제 또 사회를 봤던 선생님이 국악 관련 강연이 열리는데 말을 재밌게 하니까 가서 강연 주제 정해서 말도 해보고 잠깐 쉬는 시간에 아리랑 같은 것도 불러줘 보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랑 국악으로 퀴즈도 해봐 이러시더라고요.
오, 아, 아, 오, 어, 음, 어, 어, 너무 좋다. 네, <laughs> 어,
그래서 했는데 그때 이제 닉네임을 정해야 돼요. 그냥 국악인 유은정 하자니 제가 23살밖에 안 됐을 텐데 국악인 유은정 그거 너무 무겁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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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또 네.
그리고 또 사회자인데 공연하러 나온 게 아니니까.
그리고 또 뭐 갑자기 또 너무 발랄한 걸로 가자니 그때는 지금보다 더 앳됐거든요.
음, 음,
너무 애기 같고 그래서 강연하고 소리꾼이니까 합치자 해서 강연 소리꾼으로 그때부터 이제 쭉쭉 활동을 시작했어요.
음, 음. 오, 근데 너무 포지션을 잘 잡은 것 같은 게, 그냥 생각했을 때는 그 국악 공연할 때 사회자들은 다 그 공연하시는 분들은 아닐 것 같거든요.
네. 네.
전문 사회자일 것 같은데, 공연하는 사람이 사회까지 보는 경우는 잘 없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그래서 좋았는데 요즘은 많이 생기고 있어서 <laughs> 그래서
네네. 어. 아, 그래요? <laughs> 아, 또 여기도 다시 레드오션이 되고 있나요? 아,
초반에는 좀 좋았어요.
어.
행복했어요. <laughs> 저밖에 없어서
아,
그러니까 완전 차별화되잖아.
어디를 가든 강연 소리꾼이다 딱 하면은 다 좋게 봐주시고 지금도 물론 좋게 보지만 경쟁자가 막 없는 곳에서 독점을 하다가 지금은 경쟁자가 막 우후죽순 생기고 심지어 선배님들 중에서도
네네네. 음, 음, 음. 오. <laughs>
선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경쟁력을 키워야겠다 싶어서 공부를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어느 시작이나 힘들어, 이거.
그러니까요.
<laughs>
계속 자기 개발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어,
신기하다, 이게. 그러니까 저도 그 전에 옛날에 방송국이 잠깐 2년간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리포터분들 많이 만났거든요.
음,
그때도 잠깐 얘기를 한 것 같은데 힘들어요, 되게.
네, 맞아요.
예, 이게 보통 방송 나가니까 좋은 거 아니라 그러는데 사실 대우가 좋지 않고
음, 음, 음.
맞아요.
대기도 많이 해야 되고 그다음에 약간 뭐 고생스러운 건 다 리포터의 몫인가.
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참 그러셨구나. 근데 그건 되게 좋네요. 자기가 원래 잘하는 것과 말하는 것.
네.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합쳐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신 거죠.
음, 음,
네.
강연소리꾼.
음, 음,
그럼 약간 강연소리꾼 얘기 조금만 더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 강연을 하거나 어떤 사회를 보는, 뭐라고 할까요?
음,
말하는, 이야기하는 그 어떤 약간 한국 소리도 같이 하는 사람, 이런 포지션일까요?
음,
그렇게 시작했었어요.
음,
처음에는 단순히 이제 도서관이라든지 이런 교육기관 쪽에 강연 프로그램이 열리더라고요. 그런 곳에 강연 소리꾼의 국악 강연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국악이 뭔지, 그리고 국악에는 어떤 종류가 있어요.
음, 음, 음,
우리 국악은 재밌습니다. 이런 걸로 주제를 연결해서 활동을 하고, 그리고 자유학기제가 제가 강연 소리꾼 닉네임을 정했을 때 붐이 일어났었어요.
음, 음.
그래서 학교에서
아, 또 타이밍도 잘 잡았어.
진로 강연이 무조건 필요한
<laughs>
그렇지.
이었어요.
음,
아이들이 이제 어떤 진로를 갈까. 근데 국악 분야에 강연을 하는 사람이다 해서 국악인은 어떤 사람들이고 어떤 걸로 수입이 있고 어떤 걸 준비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학교 쪽에서 한 2, 3년은 계속 그렇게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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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약간 돈 좀 버셨습니까?
어.
그때는 좀 좋았어요. 지금은 너무 많더라고요.
그때는 좋았다.
네, 네.
그때는 좋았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시장이든 도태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도태되기 전에 강연소리꾼 활동을 쭉 하다가 학교에 나갔는데 이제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한테 인사를 드렸는데 저를 다 좋게 봐주셨었어요.
<laughs> 어, 음,
음, 음.
그래서 뭐 강연소리꾼님, 강연 재밌게 잘 들었다. 근데 선생님은 왜 국악 수업은 안 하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국악 수업이요? 이랬더니 이제 학교 예술 강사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이제
어,
음,
2000년대부터 학교 교육법이, 그러니까 교육법 자체가 개정이 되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이제 그런 시험을 봐서 들어와야 되는 예술 강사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방과후 선생님이랑 좀 다르게 학교 자체에서 뽑는 게 아니고 이제
어,
음, 음,
문화체육관광부나 아니면 이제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 그런 예술인 중에서 이제 교직이 있고 또 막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시험을 또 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또 뽑아서 학교에 파견을 내보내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예술 교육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오.
만약에 제가 가면 저는 음악 교육. 근데 그 중에서도 국악 파트를 생생하게 알려줘야 되는 교과서에 있는 그런 예술 강사라는 게 있는데 제가 당연히 그거를 하고 있는 줄 알고 선생님을 우리 학교 예술 강사로 하려면 학교에서 뽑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체부나 그런 곳에서 파견을 할 때 선생님이 우리 학교를 신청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게 아닌데요 이랬더니 그럼 시험을 빨리 보시라고. 그러니까 그것도 서울, 경기 다 권역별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그래서 이게 있구나. 근데 그때가 하필이면 이제 제가 강연소리꾼 활동을 한다고 휴학을 좀 오래 했었어요. 학부를. 그래서 이제 학부를 휴학을 끝내고 학교에 돌아가서 졸업장을 받아야 될 텐데 돌아가면 이제 뭐 하지? 약간 이럴 시기인데 이것도 이제 1년에 한 번 보는 임용 그런 시험이니까 준비하시라고 그러셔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돌아가서 또 찾아보고 했더니 제가 다행히 막 갖고 있는 자격증들이나 그런 문화예술사라든지 그런 게 있어서 시험을 물론 공부를 좀 열심히 했어요.
오, 그래서요?
<laughs> 아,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네, 그래서 붙었어요. 그 다음 연도에.
오.
그래서 졸업하고 바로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주셨던 학교를 제가 신청했어요. 반드시 여기 가야 된다 이렇게. 근데 또 원래는 초임은 그렇게 갈 수 없는데 어떻게 또 그렇게 돼가지고 그 학교에서 국악 수업을 또 했었어요. 네.
어떻게 또 한 방에 붙었네요.
열심히.
<laughs> 아니, 열심히 해야죠, 당연히.
노력했어요. 그때는 다행히 그때는 강연 소리꾼을 좀 접어야 되나 싶을 때여서 강연이 안 들어올 때더라고요.
<laughs> 네.
아, 이거 빨리 피벗 하셨네요.
네.
아니, 어떻게 한쪽 왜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그렇게 타이밍이 딱딱 맞아떨어지게.
그래서 그때 이야기해 주셨던 교감 선생님한테는 항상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네, 항상 문안 인사를 드려요.
네. <laughs> 문안 인사는 뭐죠?
<laughs> 잘 계시는지.
<laughs> 아니, 지금 궁궐도 아닌데 깜짝이야.
그리고 그분 이렇게 지인들이 뭐 결혼하시거나 그랬을 때 제가 항상 품앗이로 축가를
<laughs> 네네.
가서 한번 해주고,
<laughs> 네, 네,
아,
오,
네,
오, 좋다.
신기하다, 이렇게.
<laughs>
네, 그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신기하네. 약간 이런 분들이 또 하나 계시잖아요. 지금 저기 수량님이 그 딜버트라고 하는 만화를 그린 분?
아, 제가, 예, 예, 지금 그 은정님 얘기 듣고 생각난 게, 왜 은정님이 내가 아나운서 시험에 여러 번 도전했는데 떨어졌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그 딜버트 그림 만화 작가가 한 말이 예전에는 이제 하나의 분야에 있어서 최고가 돼야지 이제 성공했는데 지금은 만약에 두 가지 재능이 있으면 이 재능도 한 70점, 이 재능도 한 70점, 이거 두 개를 합치면은 자기만의 영역을 만들어서 또 자기가 이제 그 포지션에서 그 성과를 낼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저도 이제 그 말 듣고 약간 위로가 된 게, 아, 내가 어떤 분야에 1등은 못 되더라도 내가 가진 재능들을 여러 개 좀 합쳐가지고 그 나만의 시장을 만들어내면 거기서는 내 개성대로 해서 승부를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까 은정님 얘기할 때 소리라는 거하고 말을 잘하고 좋아하는 거 요 재능을 합쳐가지고 강연 소리꾼을 딱 되게 잘 만들어냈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저는 운이 조금 있었어요. <laughs> 이걸 거창하게 만들어야지 하는 건 아니고 하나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좀 주위 말을 잘 들어요.
<laughs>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주위에서 해주는 말들을 다 적어놨다가 그거를 제가 좀 봐요.
음. 그러니까 흘리듯이 하고 간 말을 그거를 새겨 들어가지고 강연 사회자 그 이제 소리하는 공연의
그러니까 네네 네. 음, 음, 음,
어디,
사회자 이런 거를 이제 하신 거잖아요. 음,
괜찮아요.
음. 맞아요. 이게 저는 남의 말을 흘려듣진 않는 게, 왜냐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건 누가 시킨 거는 아닌데 저 사람이 해주는 말이 그러니까 물론 나쁜 말도 있고 좋은 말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나라는 사람을 보고 내렸던 평가들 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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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이제 조언들 또는 이제 뭐 그냥 생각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그냥 시킨 건 아닌데 누가 어렸을 때부터 잘 다 적어놨었어요.
음, 음,
일기 쓰는 거에다가 다 적어놓고 예를 들어서 유치원 때도 선생님이 나한테 얼굴이 크다 했다.
음.
또는 선생님이 나한테 김치를 안 먹어서
얼굴 크다고 했어요?
피부가 안 좋다 했다. 예, 이런 식으로 다 적어놔요.
네,
적어놔서 막 그거에 상처받는 게 아니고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러면서 어렸을 때부터 궁금증이 되게 많았어요.
네.
오.
되게 특이하다.
그래서 네.
보통은 상처받지.
근데 말해주면 저는 궁금증이 먼저 생겼어요.
어.
약간 기분 나빠 이거보다 아 그래?
오.
아, 어, 왜 그렇게 생각했어? 약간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어, 어, 네.
근데 그래서 저를 공격하려고 말했던 친구들도 글쎄, <laughs> 내가
<laughs> 갑자기 물어봐, 물어보면
글쎄, 막, 글쎄, 그러게, 맞아, 맞아, 그러네.
깜짝이야.
막 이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목이 좀 짧으면 너는 되게 셀카를 찍을 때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막 부정적인 피드백을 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는 왜 목이 짧을까?
어.
넌 내가 목이 짧다고 생각하니? 약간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친구가
거꾸로 물어봐. <laughs> 당황하겠다, 친구가.
그러니까 공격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순수하게 궁금증이 먼저 생겼었어요.
네.
어렸을 때부터. 근데 이게 부모님은 저를 그래서 어렸을 때 걱정했거든요.
어. 어.
제가 너무 엉뚱하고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맑아. 너무, 너무 순진무구해.
아, 맑다.
너무 엉뚱하고 자꾸만 이제 학교에서 평가를 받거나 이렇게 써 있는 거에 항상 다 선생님이 은정이는 엉뚱하지만 어쩌고저쩌고
어, 어. 음.
엉뚱하지만
엉뚱하지만 엉뚱하지만 이게 다 써 있으니까 아버지의 걱정이 그거였어요.
어.
왜요?
내 딸은 왜 엉뚱할까 하면서.
<laughs>
오,
그래서 항상 조금 궁금증이 먼저 생기니까 그거를 적어놨었어요.
음. 음. 음.
궁금해서. 적어놓다가 어느 순간 그거를 딱 조합해 봤더니 하나의 문장이 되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엉뚱하지만 뭐 발랄하다.
음.
엉뚱하지만 뭐 생각이 깊다.
음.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아, 엉뚱하지만 재밌다.
음.
이걸 다 합쳐보니까 저라는 사람이 뭐 재밌기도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런 게 다 있어서 그거를 섞었더니 좋은 점이 됐었던 거를 이제 대학생 때 경험해서 그 이후부터는 절대 흘려듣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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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나쁜 말은 좀 버려요.
어. 예?
<laughs> 좀 버려요. 나쁜 말.
어. 아, 너무 좋다. 스트레스를 안 받겠네.
네.
<laughs>
그래서
이게 되게 자기 객관화가 잘 돼 계신다.
네.
마치 약간 남처럼
어.
아,
어, 그러니까.
얘기하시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너는 자기 객관화를 잘한다라고 생각하더라고요, 다들.
어떻게 그걸 상처를 안 받을 수 있지?
근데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좀.
이게 되게 또 중요한 게 저희 지금 여섯 번째 게스트인데 제 공통점 나왔던 게 뭐냐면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도 중요한데
<laughs> 어.
응.
이게 주변 사람 생각하는 자기 자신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공통점으로 나오는 것 중 하나거든요.
음.
네.
왜냐하면 그래야 그걸 어필해야 다른 타인들이 내가 가진 거를 뭔가 약간 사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7살 때부터 되시는 분이시군요.
음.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저는 노래를 할 때 선생님이 노래해 주시고 제가 노래한 걸 항상 녹음을 해야 돼요, 저는.
음.
그게 이제
음.
아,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네네네.
아, 그 굉장히 트레이닝이 됐구나.
그러니까 녹음을 해서 듣는 제 목소리는 사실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쵸.
지금 제가 부르는 목소리랑
완전 이상하죠.
음, 음.
네.
녹음 그때는 카세트 테이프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에 들어있는 목소리는 되게 다른 사람으로 자꾸 느껴졌어요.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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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그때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서 항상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지금 불렀을 때의 음정이나 불렀을 때의 이런 말투나 그리고 딱 사진이나 영상에 담기는 그런 거랑 녹음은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어렸을 때 겪다 보니까 조금 조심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어, 어, 음.
이거 되게 좋은 교육 방법이다.
어, 그러니까.
아, 녹음해서 되면 정말 이상하거든요.
아, 근데 우리 애들한테 이제 목소리 녹음해서 좀 들어보라고 그래야 되겠다, 이제.
네. 네.
<laughs> 연습을 좀 시켜야 되겠네.
왜냐하면 국악은 악보를 보기는 해도 선생님이 불러주시는 걸 그대로 부르는 약간 도제식이에요.
음,
그러다
어,
음,
보니까 녹음이 없으면 다음날 숙제를 해갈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녹음을 항상 착착착착 하다 보니까 어제 내 목소리는 왜 이러지?
어, 어, 아.
엊그제는 또 왜 그러지?
그럼 7살 때부터 자기 자신을 계속 스크리닝 한 거잖아요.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숙제하려고 그랬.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난 지금 좋은 뜻으로 말한 거예요.
네네.
계속해서 그렇게 스스로를 볼 일이 사실은 많지 않잖아요.
네, 녹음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는.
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말씀하시니까 아직 제 약간 어린 시절 기억이 소환되는데 그때 카세트테이프로 제가 제 거 목소리를 녹음해가지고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처음엔 되게 이상한 거야. 예, 그때 그 기억이 좀 생생하게 있거든요.
<laughs> 음,
네.
근데 그거를 거의 약간 매주 거의
음,
네.
숙제처럼 해가신다고 하면 자기 자신을 뭔가 객관화시켜서 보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긴
음, 음.
맞아요.
합니다.